17번 가보겠습니다. If all spiders suddenly 이렇게 돼 있네요. 만약에 모든 spiders들이 갑자기 사라진다면 이렇게 되는 건데요. 얘는 예, 아주 유명한 수불이란 말이야. 수불. 수동태 불가라고요. 그러니까 자동사들은 수동태가 불가능해요. 즉 뭐냐면 일형식으로 주로 쓰이는 애들 exist. 이게 수동태가 어떻게 되니? happen. 같은 말이 나오는 게 같은 말이죠. happen, take place, occur. 얘가 다 뜻이 같아요. 얘가 다 발생하다예요. 이런 단어는 수동태가 안 되는 거고요. 이 이형식 단어는 EV 형자를 생각하면 돼요. EV 형자들은 다 이형식이라 목적어가 없는데 수동태가 어떻게 되니? 그런 거고요. 그리고 삼형식 중에서는 일부 단어가 있는데 걔가 뭐가 있냐면 일부 단어라기보다는 얘가 제일 대표적이에요. resemble은 의미 때문에 수동태가 안 돼요. 그런 단어들이 다 수불이다. 여기 있는 disappear 같은 것도 당연히 수불이잖아요. 일형식 단어니까 저건 사라지다. 요거랑 같은 말이 이제 그 appear나 disappear나 disappear 그냥 쓸게요, 그냥. appear나 disappear나 다 사라지다 나타나다 이거 자동사잖아요. 얘와 같은 말이 또 vanish가 있잖아요. 얘는 또 사라지다 아니야. 다 수동태 불가라고요. 같은 뜻이 같아요. 얘는 사라지다고 얘는 발생하다. 하나 더 빠졌네요. arise 같은 단어도 있네요. 발생하다에. rise라는 단어도 자동사라 예, 수동태가 불가잖아요. arise 같은 단어. 예, 갑시다. 이거 외우세요, 이거. 나올 때마다 외우세요. 갑니다. We'd starve to death. 우리는 굶어 죽을 거라고요. 거미가 사라지면. As soon as the canned and frozen foods were used up 이렇게 됐네요. 예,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라는 말이고요. As long as는 뜻 모르면서 나 뭐뭐 하는 한, 얘는 뭐뭐 하자마자. Canned and frozen이니까 얘는 과거 분사가 요렇게 수동관계라고요.
캔에 들어가 있고 얼려진 음식들이 were used up, 다 사용된 거예요. 수동태로 up이 들어가면 완전이라 뜻에서 we 완전히 다 사용되어지고 나면 그렇게 하자마자 어떻게 된다는 거야? There would be no more food가 음식이 없고요. The millions and millions of insects that live on earth, 지구상에 살고 있는 수백만의 벌레들이 would eat all the crops를 다 먹어치워 버릴 거야. 곡식들을. With no spiders, spider가 이제 걔들 잡아먹어주니까 이제 해충 제거 뭐 이런 거죠. The bugs cannot be stopped. 얘가 없으면 spider가 없는 상황이면 벌레들을 통제할 수가 없다. That's that이냐 what이냐인데 do 다음에 for us는 꺽쇠니까 do에 목적어가 없으니 what이 맞는 거죠. 얘는 목적어가 얘잖아요. 얘는 플러스 불이니까. Spider가 우리에게 하는 일이 바로 그것이다. 비록 우리는 we do not always appreciate it. 그거를 고마워하지 않지만 they eat bugs day and night. Spider들이 밤낮으로 벌레를 먹어줘요. They have eaten, spiders들이 eaten a total number of bugs를 먹어줍니다. Weighed, weigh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 more than several million, billion people on earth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요게 명사잖아요. 그 사람들의 몸무게만큼 나간다는 거 아니야? weighing이니까 ing 때문에 능목이 되는 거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능목 상황인 거고요. 얘는 그 유명한 that하고 what의 완전 불완전 얘기고요. 얘는 수불에 대한 얘기입니다. 수동태 불가. 갑니다. 참고로 이런 거 하면은 얘기해 주는 게 이 지구가 식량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 될 텐데 식량 부족한 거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보통 곤충이라고 해요. 니네 왜 설국열차라는 영화 봤니? 거기 보면은 기차 안에서 사는 거잖아. 지구의 마지막 남은 인간들이. 근데 그 뒤에 칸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처참한 삶을 사는데 그 사람들한테 영양소랍시고 주는 말랑말랑한 우리가 먹는 영양갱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지급되는데 그게 이제 나중에 이 뒤에 칸, 아래 칸 사람들이 앞으로 나가면서 뭘로 만드는지를 알게 되잖아요. 그게 바퀴벌레들 아니야. 근데 실제로 그게 무슨 생각이 있어서 만든 대본일 거예요. 실제로 만약에 농작물 같은 게 많이 사라지고 그랬을 때 우리가 인간이 살아남으려면 고단백, 고칼로리 이럴 거야 아마. 벌레를 먹을 수밖에 없을 거다. 그리고 그게 굉장히 번식을 잘하기 때문에요. 양이 엄청 많이 늘어난단 말이야.
예, 그래서 그게 나중에 대용 식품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말들을 예, 모의고사에 나온 거예요. 아, 모의고사 아니라 수능 특강 EBS 연계 교재 나온 말이에요. 내가 지어낸 말 아니야. 갑니다. Clocks mark the passage of time not only of each hour and day but of whole lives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of each hour and day of whole lives 이렇게 되면 not only but also까지 되는 거라 큰 문제가 없어 보이죠. They are closely involved in people's lives에 be involved in은 뭐뭐에 예, 연관되다, 연루, 포함, 연루, 그 사건이 연루됐다 할 때 연루, 포함되다 란 또는 참가도 돼, 참가하다도 되죠. be involved in이 volve가 어근이 돌다인데 드럼 세탁기 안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했잖아요. 드럼 세탁기 능률에서 합니다. Some people once held a superstitious란 말은 미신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동격 that일 것 같아요. The belief that, the opinion that, the news that, the fact that 동격 that일 것 같아요. Clocks could predict the future of the houses they were in. 그들 안쪽에 있는 에서 여긴 생략된 게 houses와 they were, 여기엔 지금 which가 생략된 거 아니야? 목관대 which라 그냥 생략된 거예요. 전치사 in의 목적어가 없네요. 그들이 들어가 살고 있는 집의 미래도 예측해 줄 수 있을 거라고 그러한 믿음을 갖고 있대요. When the rhythm of a clock changed suddenly, 갑자기 시계의 리듬이 깨지면, 바뀌면 it was considered a sign of approaching death 이렇게 돼 있네요. 얘는 아주 유명한 오영수잖아요. 오영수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게 called, named, marked, titled, regarded, considered, elected, thought, believed. 이런 단어 뒤에 얘가 오형식 수동태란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He was considered kind가 맞냐? kindly가 맞냐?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올 때 너네는 이 considered를 보면서 이게 오형식 수동태라 옆에 오는 게 목적격 보어라서 형용사가 맞아요. 얘의 원래 능동태 문장은 뭐냐? Somebody consider 아하 somebody considered him kind 이거잖아요. 얘가 오형식이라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형용사 나와야죠. 너네는 이 단어들이 외워져 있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는 이제 곧 겪게 되잖아요. 2학년이니까. 이거 외워야 된다고, 이런 애들은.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써보라고요. 저게 나오면 뭐뭐라고 불리워진. 뜻은 얘들아, 이게 불렀다가 아니잖아. 뭐뭐라고 불리워진, 뭐뭐라고 이름 붙여진, 뭐뭐라고 표시되어진, 뭐뭐라고 제목 붙여진, 뭐뭐라고 여겨진, 뭐뭐라고 여겨진, 뭐뭐로 선출되어진, 뭐뭐라고 생각되어진, 뭐뭐라고 믿어진. 과거 분사들이 다. 이 말이 나오면 너는 오형식인갑다. 이게 안 떠오르면 안 돼. consider가 특히 제일 많이 나오잖아요. 갑니다. 그래서 얘가 그것은 뭐라고 여겨지느냐? 시계가 갑자기 변했다 그러면 a sign of approaching death. 죽음의 시간이 다가오는 거다라고 여겨진다고. 얘가 오형수고 얘가 목적격 보어라 명사 나온 게 맞다고요. Many stories have been told of clocks that 어떤 거야? 예. Stopped 멈춘 거야. When their owners died 에서 그들의 주인이 죽었을 때 예, 시간이 시계가 멈춘 그러한 것들에 대한 얘기들이 말하여진다고요. 예, 이거는 수동태가 맞죠. 이야기가 말하는 게 아니니까 수동관계가 맞죠. told가 be pp잖아요. 수동태가 맞고요. In some areas to stop the clocks in a house. 얘는 Where부터 house인데 장소인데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 이게 아니 주어가 없잖아. Where는 안 되죠. 뭐 which 같은 게 맞겠네. 뒤에가 불완전문이니까 얘는 완불에 대한 얘기죠. 완전이야 불완전이야 요거에 대한 얘기죠. This is done. 이것은 이루어집니다. To show that the person who died no longer has anything to do with. Has anything to do with 란 말은 뭐뭐와 상관 있다예요. No longer니까 더 이상 상관이 없는 거예요. 시간과. 즉 죽은 사람이라는 거는 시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루어진다. 뭐 이렇게 해서 죽었으니까 이제 시간이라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 살아있는 사람한테만 시간이 의미가 있고요. 넘어가자. 19번 갑니다. If you were indeed to build a house. 네가 진짜로 집을 지으려고 한다면 이때 were to는 be to 용법이에요. be to 용법 중에 의도가 되겠네요. 의도, 예정, 가능, 운명 뭐 이런 거 있잖아요. You would find it helpful to have a set of directions to guide you in its construction 이렇게 되는데 얘가 would find it 들어가면 would find가 OV FMTBS예요. 얘는 가목적어고요. 얘가 목적격 보어고요. 얘가 진목적어잖아요. FMTBS 얘기예요. 이게 니네 거였냐 1학년 거였냐. FMTBS가 주관식으로 나왔어요. 이번 시험에 기말고사 때. 내가 니네 중학교 때 얘기한 거 아니니? 저거 있으면 이거 주관식하면 문법 문제야라고 했는데 나오잖아요. 니네 거에 나왔다고 치면 선생님 1년 반 만에 나왔는데요. 아니 나오잖아. 그 내가 뭐 할 때마다 그거 설명해 줬는데 안 나온 것 뿐이지 다른 걸 내야 되니까 안 낸 것 뿐이지 그게 중요한 건 맞다니까요. You'd need to know 알아야 된다. 예를 들면 where the walls and support beams should be placed 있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된대요. When building the house of life, 인생이란 집을 지을 때에는 이때 when building은 접분이에요. 접분은 뭔가요? 접속사가 부활한 분사구문이라고요. 인생의 집이 지어질 때 we also rely on a blueprint. 청사진이란 말이에요. 청사진이 뭐예요? 계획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구나라고 하는 걸 나타내는 걸 청사진이라고 그래요. 계획서. 파란색으로 됐다 그래서 청사진. To guide us in its construction에서 미리 계획을 세워야지. 니네 나이 때예요. 근데 그렇게 니네 나이 때 계획 세워도 똑같이 되진 않아도 비슷하긴 된 건 맞아요. 나는 영어 선생하고 살려고 그랬었는데 영어 교사 하고 한 10년 하다가 지겨워서 때려치고 나온 거고 큰 틀에서 맞아요. 니네 나이 때 시골에 있는 학교 영어 선생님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었는데 얼추 맞아 들어간 것 같아요. 이제 그것도 이제 해보니까 그래가지고 그만두고 나왔지만 갑시다. If 니네 나이 때는 계획 세워야 돼. 그래서 If you don't have such a blueprint를 갖고 있지 않다면 your life goals, 너의 인생 목표는 will constantly shift. Shift는 이제 바뀐다는 거 아니야. From situation to situation. 시시각각으로 바뀌면 안 되니까. And you are bound to fail에서 be bound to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뭐뭐 하다예요. 실패하지 않을 수 없다. Bound는 bind라는 동사의 과거분사잖아. Bind가 묶다잖아요. Binder 하면은 그렇게 묶어놓는 것들을 파일이라고도 하고 binder라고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묶여진 거예요. 그렇게 그쪽으로 끌려가는 거예요. 실패 쪽으로. So you decide what you need. You need to do. Do의 목적어 없네요. 그러니까 얘가 what이 플러스 불이니까 do의 목적어가 얘잖아요. To make 보통 꺽쇠 치는 거죠. Your dreams come true. 이렇게 네모가로 닫히는 거죠. If you do, 네가 그렇다면 you will have a clear direction. 명확한 지점이 있을 거예요. Throughout your life. 네 삶을 관통하는 그러한 명확한 지도, 방향 이런 뜻이 방향이겠네요. 여기서는. 니네 왜 그래서 듣기 평가 같은 거 할 때 길 물어보는 그런 문제 유형을 direction이라고 하잖아요. 이때 지도는 map이 아니라 지도한다고. 그 지도하는 사람이 뭐야? 디렉터 아니야. 그게 감독이잖아요.
Severe weather is a constant possibility all over the globe. 그러니까 아주 계속되는 가능성이 있대요. 전 지구적으로 어떤 severe weather네요. Sorry, severe weather네요. 가혹한 weather가 어디에서든 벌어질 수 있다고. 지금 우리도 비가 엄청 온 게 몇백 년 만에 한 번 올 수 있는 그런 비라 그러잖아. 그런 게 이제 자주 올 거라는 거 아니야. 그게 severe weather 때문에 사람 많이 잘못됐죠, 지금. We never really expect our own area. 그러니까 얘는 expect를 보고 ought to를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Ought to 단어 써볼게요. 여기 expect 있으니까 expect는 3to도 되는데 ought to가 되잖아요. 제일 대표적인 건 allow, ask, tell, encourage, motivate. Motivate는 뜻은 나중에 할까요? Motivate, urge, enable. 좀 ought to 하고 있는 거야, ought to. 이런 단어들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 나온다는 거 아니야? Force, want도 있네요, 참. 이런 단어 나온 다음에 이거 얘가 ought to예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나와야 되는 거죠. 기대하는 거고, 허락하는 거고, 요구하는 거고, 뭐뭐 하라고 말하는 거고, 뭐뭐 하라고 격려, 뭐뭐 하라고 동기부여, 뭐뭐 하라고. 얘는 뭐야? 촉구하다, 촉구. Order도 생각나네요. 촉구하다. 이게 한번 모의고 저, 고등학교 1학년인가 2학년 시험에 나온 적 있어요. Urge. Enable 뭐뭐가 뭐뭐 하는 걸 가능하게 하고 강요하고 원하고. I want him to eat it. To eat 나와요. I order you not to go. 가지 말라고 명령하고. 그러니까 이런 단어가 나왔을 때 ought to가 나오면 어우, 고마워해야죠. 이야, 좀 쉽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목적어 다음에 our own area가 목적어, to be가 목적격 보어예요.
우리 지역이나 우리 나라는 affected 되어지지 않기를, affected 되는 걸 기대하지 않습니다. 해석이 달라지네요. 우리 지역은 아닐 거라고 우리는 절대 예상하지 않는다고요. 그러다 당하는 거 아니야. 그러나 last night was different. 지난밤엔 달랐대요. About 10 o'clock, a tornado hit Lucidale이라는 도시인가 봐요. This violent weather, 즉 이 severe weather 아니야? 이 날씨가 destroyed, was destroyed nine homes. 아니, nine homes라는 명사가 나오는데 얘가 맞죠? 얘는 타목이 되는 거예요. 과거분사 아니에요. 얘가 과거분사고 얘는 타동사예요. 타동사의 목적어 나와야 돼요. Near the downtown area에 아홉 집을 무너뜨렸어요. 파괴시켰대. In addition to these nine houses that were completely 완전히 박살났다는데 that were completely destroyed 되어진 이 아홉 채의 집들에 추가해서 many others in the area에 있는 많은 다른 것들이 had heavy damage를 얻었다고요. 놀랍게도요. No one was injured. 아무도 다치지 않았대요. 다행이네요. In last night's terrible storm. 토네이도를 storm이라고도 해석하네요. 얘기하네요. 얘는 접속사냐 전치사냐의 얘기잖아요. 뒤에 절 나와야 되고 뒤에 명사 나와야 되죠. 예, the rapid reaction of state and local weather watchers. 이거 명사 나온 거잖아, 지금. Because of가 답인 거 너무 쉽네요. 그 때문에 most of the area's residents saw the warnings on television. 예, 텔레비전에서 warning을 보게 됩니다. 예, 우리도 이번에 비 많이 와가지고 다친 사람들 많이 있고 잘못된 사람들 많죠. 예, 그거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자, 요거 O to T 합시다. 나올 때마다 외웁시다. 예, 거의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얘들아, 이게 T라고 되어 있는 게 다 이 5형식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5형식 수동태, 그리고 수동태 안 되는 거 다 3, 4, 5, 5형식이 중요한 거예요. 얘는 수동태 같은 경우에, 수동태 불가행 같은 경우에는 5형식 수동 같은 것만 나옵니다. 5형식 수동 이런 게 나옵니다. 얘 옆에 명사가 와요, 얘들은. 5형식 수동태 옆에 플러스 바로 옆에 명사가 올 수도 있고 형용사가 올 수도 있는 거예요. 뭔 안 돼? 부사는 안 돼요. 그러니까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단 말이에요. 왜 수동태 옆에 PP 옆에 명사가 옵니까? 하는데 올 수 있죠.
목적격 보어로 명사가 가능하죠. 여기도 지금 명사 나왔잖아요. A sign이라는 명사 나왔잖아요. 목적격 보어로. 이걸 얘기하는 중학교 1학년, 중학교 1학년짜리 남자 녀석이 "선생님, 수동태는 옆에 명사 못 온다 그러지 않으셨나요?" 이런 얘기가 하더라고요. 야, 똑똑하다. 야, 맞아. 근데 4형식과 5형식 수동태는 가능해. 어저께 그 말했어요. 아, 그러고 있더라고요. 아, 지금 너네는 아직 4형식, 5형식 안 해서 그래. 나중에 3학년 교재 할 때 할 거야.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예, 필요한 지식들이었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 해서 20분, 20번까지 마무리했습니다.